평택 당진항 국제여객 터미널에 왔습니다. 아, 햇빛이 따끈따끈한 날에 여기 평택에 있는 국제터미널 왔습니다. 여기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전했다고 하네요. 구터미널에 갔더니 어떻게 텅텅 비었더라고요. 하나입니다. 당진, 평택 당진항 국제여객터미널. 제법, 제법 기네요. 배 모양으로 생겼어요. 끼따래요. 이렇게. 저기 게이트 투 해가지고 입국도 있네. 어이구, 이 안에는 좀 오래오래 해놓은 것 같은데.
월요일에
입국, 출국. 이 문이 그러면. 응. 와우. 야, 크다, 야. 야, 봐봐, 정말.
응?
사람도 많이 있네.
몇 시간 기다리는 거야?
어, 가서 이거 보자. 배표 같은 게 몇 시에 뭐 있나 봐. 가보자. 요 있네. 버스 시간표구나. 그부터 만호 사거리 안출장소 버스. 안중역 전철까지 있네. 안축, 안중역이 있어. 그거 하나 가져가, 이거. 이런 거. 이용 안내. 그거 밑에 가고.
여기 있네, 씨유.
어?
씨유 있어. 화장실
시원한, 시원한, 시원한 거 먹고. 한식 갔다 와야지. 이 층은 대기 장소고 이 층은 표, 표 타는 곳.
대합실.
여기 다 중국 사람들이네.
다 중국 배들, 중국 사람, 교포, 중국 사람.
중국, 중국 사람 따라 어떻게 못 뛰어. 배 타고 한번 가봐, 그냥. <laughs>
여기 있어.
이렇게 또 올라가야 돼? 이 층 아니, 삼 층이야, 이 층이요.
아, 중국 사람들 많네. 단체로 왔나?
옷 보니까 여자들이 빨갛게 옷 입고 다녀.
여행 온 거지.
저 봐, 저기도 빨갛지. 다 빨, 전신 여자들이 빨간 옷이야.
중국 사람들은 빨간 옷을 좋아해.
어, 여기 오는 여, 뒤에 여자 또 하나, 저 빨간 원피스. <laughs> 나 웃겨.
화려한 걸 좋아해, 중국 사람들은.
빨간색을 좋아하네.
아, 그래.
봐봐. 선사. 여기서 출발하는 게 어딨어?
응.
여기 뭐야? 출항? 일요일 날.
음, 배 시간표를. 아, 배 구경 좀 해보자.
해방입니다.
아, 배 봐라. 어디, 배가 어디, 어디 있었는데?
아니,
저쪽인 것 같은데?
배 타는 데가 어딘데?
응. 응, 어디요? 이쪽인 거, 여기도 있고, 이게 다 배 타는 거잖아, 여기가. 그 같은데?
그, 저기, 그, 배가 대기 중이 아닌가?
맞지? 가면 저기도 있고.
대기 중에 있는 배가 있을 텐데?
대, 대주, 대기 중인 배도 있겠지.
있겠지.
저런 배 아니잖아. 저, 저런 거 아니라고.
어?
저런 거 아니지. 큰 배지.
아니요, 큰 거요.
아직 시간이 안 됐나 보네. 아까 물어볼 거랬다.
아까 다섯 시인가 그때 배가 있었잖아요. 아직 안 들어왔지.
아까 몇 시 몇 시인지 물어볼 거랬다.
다섯 시, 일곱 시 그렇잖아요.
응. 다섯 시, 일곱 시 있어? 여기서 몇 시에 있는지. 거기 다 적혀 있나? 그거 물어보고 가야 되겠다. 몇 시 몇 시 있는지. 배.
아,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그럼 저기가 보니까 선착장인 것 같은데? 여가.
어?
여가 선착장인 것 같아. 배 들어오는데. 느낌에. 아니면 저기.
여기서 타는 것 같기도 하고.
응. 거기서 타는 데야.
아니, 다 막아놨는데?
막으면서 저쪽인가?
아니, 사람이 걸어가서
응. 근데 사람이 앉아 있잖아, 저기 다. 앉아 있으니까.
배가, 배가 들어와서.